없어.
목표물을 포착했습니다. 제한 시간 내 회수, 안전지대로 복귀하십시오.
저 반은 눈이지. 저 반인 것 같아. 아빠.
네, 형.
반짝. 샷.
어, 고생했습니다, 지지형님. 형, 이거 백 퍼센트, 형, 첫 판은 뭐다?
어, 빙 먹었다. 누구 빙? 어,
첫 판은, 첫 판은 뭐다?
뽀나 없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laughs>
있어? 오케이. 하나 잡고.
아.
우리도 뽀나 있는 거 아니야?
아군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
아니, 저기, 뽀나 잡으려고 <laughs> 쏘는 거 내가 일부러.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오, 돼지 뻔. 아, 담배 안 피우고 싶다.
형님, 죄송합니다.
왜?
아니, 우리 팀이 뽀나 있는 거 알고 쏘더라고요.
내 더블.
내가 바로 앞에 가갖고 몸빵했지, 알갈동안. 이거 저 앞에서 뭐, 내 쏘라고 총알 먹었죠.
하나.
<laughs> 아씨, 빵 터지네, 진짜, 이거.
눈통 조심.
아씨.
일 문, 일 문, 일 문, 일 문.
아, 죄송합니다, 님들.
나쁜.
새벽에 어쩔 수가 없어요.
뺨, 뺨.
나도 뺐어.
광대 승천이네. 아, 필! 쌤, 아파, 쌤 앞, 쌤 앞, 형. 쌤 앞, 쌤 앞. 오른쪽, 오른쪽, 쪽.
어, 뭐야, 뭐야, 이거.
뭐인 저기지요. 의배 왔다. 몽상가 뽀나 아닌가?
아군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
뽀나 같은데, 저 사람도.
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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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일, 중일. 아, 몽상가 뽀나예요. 빨리 잡아요, 형. 이거, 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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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
어딨어? 알이 없었어. 아이,
자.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알 있는 줄 알고 쌌는데 알 갈고 있어. 아.
아, 이 새벽에 빵 터졌네, 진짜.
뽀나 맞나?
아니, 뽀나 저기 몽상가 저 형님밖에 없어요.
음.
뽀나는 못 참지.
눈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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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통. 몽상가 살아났다, 뽀나.
어, 눈통 왔, 눈통 나왔다. 그냥 먹었다, 이 사람.
뽀나 살아났어. 어, 나 폭. 어, 뒤지는 줄 알았어.
어, 이거 눈, 뭐, 뭔 핑이야, 계속.
나 중 나감. 중 빠짐.
중통 하더.
오케이.
아, 씨, 살려주세요.
나도 좀 맞았.
제 거임.
이거 가복, 가복 같은데?
네, 내가 알아서 따보겠어.
야, 이거 뭔, 이거 미니핑인데?
뭐야?
백 퍼센트.
내가 잡으려고. <laughs> 못 가게 막아놨잖아.
아, 아깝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에이. 아이, 죄송합니다, 여러분.
눈통? 몽상가 눈통? 중 미는 것 같아.
아, 뭐야. 아이, 나 다
아, 폭에 걸려돼 버렸다.
<laughs> 개구중님 살림살이 다 던지신다. <laughs> 진짜?
아,
저 반.
아, 여길 보고 있노.
좀 서세요.
쌤 앞, 형, 쌤 앞, 어, 끝에 있네. 아, 잠 왔었는데 참 다 깼네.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근데 안 피곤하세요, 다들?
피곤하지. 나도 운전하고 왔는데, 나 자야 되는데. 위막하고 가야지.
아, 위막하고요.
응.
알겠습니다. 이건 먹었는데.
눈통 조심. 눈통 조심.
사차랑 감색계 양념.
건복 하나. 공격아.
째셨네. 아, 전반적으로 총이 안 맞는다, 많이.
쌤때 위 소리 같은데, 문디 쪽에. 문디나 쌤때 위 조심.
더블 킬.
거기 세 명이다.
와, 아이유 개피 같은데? 와, 알 두 발만 더 있었어, 네. 알 두 발만 더 있었어도 좋았는데. 아이유 개피일 수도, 개피 같은데? 일수도가 아니라. 이걸 이제 다 박은 것 같은데.
건복 들어갔다.
아니, 제가 게임을 좀 오래 하면서 느꼈지만
아싸. 밥값은 했음, 나는.
제어가 안 돼.
<laughs>
살았어, 나.
예, 아유, 아, 아유 개피.
오케이, 오케이.
먼저 이브, 이브 형님이 탁 보고 느끼셨으니까 개피라고 치셨습니다.
뭐야, 중 뒤치기 소리 아닌가?
맞을 거예요. 조심해요.
쌤, 일문.
가보.
왜 안 좋아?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갑시다.
눈 한 방.
예, 눈은 거의 마루 쪽에서 그냥 폭 잡아요.
아, 차가 개피 같다.
일 번. 핑.
마루에 있네.
좀 아밀었어, 아밀었어, 아밀었어.
저렇게 못
고맙다.
적배로 빠졌다.
뭐야, 이거. 학빈이 아니야, 학빈이 아니야. 핑 두 개. 이 사람 보니까 고정이던데.
심해.
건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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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복들, 건복들.
아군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
하나 더, 건복 하나 더.
뭐야, 새! 씨. 공복 새.
적통, 적통은 누구야?
씨, 여기가 해,
적통, 적통.
자,
울편, 울편. 여기가 지옥이었네.
아, 중디지, 중디지기, 중디지기.
치기였다.
뒤치기 당한 거 아이가? 개피야. 기안 기어.
쌤 먹고 달려요, 쌤 먹고, 본인님, 쌤 먹고.
달리면 안 되지.
안 돼, 안 돼, 안 돼. 지금 와 있어, 울베 이미.
이미 갔지. 응? 이미 갔지. 이수야.
아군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
기안 기어.
아, 그래요?
그럼.
맞다. 검, 박스 쪽, 박스, 박스.
<laughs>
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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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디.
알죠?
아니, 공복 무조건 있어갖고, 이거는 미리 쏘고 하는 게 나, 나을 수도 있어가지고.
기다리세요.
어디인지 몰라요.
차디, 차디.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개 녹았다. 방 한번 가줘야겠다.
자, 마지막. 에, 검, 검 스나라는 게 올 건데. 나 이거 눈통 질러봐야겠다.
눈통 찔러. 눈통 낀 거 없어?
전방!
거꾸로 개피.
와, 씨. 하필, 막판에, 와, 공격.
끝. 아, 나 삥이다.
안 오다가 와버리네. 눈들, 눈들, 눈들. 타이밍, 뭐야.
내가 눈 끝 박은 건 봤는데, 아, 학빈이 형을 못 봤다. 내 시야는 안 보였어.
뭐고?
아이씨.
그냥 녹노.
엄스나 개피. 아, 괜히 오버했다.
어서와요. 중에서 노란.
범벅.
아, 그림에 숨어있네. 아, 어쩐지 뭐 보인다 했는데. 그림에 있어요, 그림에.
아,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에, 다 좀 많이 땄다.
대패 소리 낚였다. 예.
너 건갈 거지? 음, 오케이. 나, 나 그럼 계속 중 고정하고 있을게.
중충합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아, 끼어버렸다, 씨. 아, 좀 못 끼워.
너도 고개 뒤집어 봤잖아. 폭폭.
우와, 씨.
폭. 아, 눈포가 안 보여, 저거.
아, 빙 빨리 풀렸네.
오늘 빙 두 개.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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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이거 제가 눈토,
어, 학빈 개피. 어, 학빈 개피.
이거 금 밀고 가야 될 것 같아.
와, 겁나 잘 쏜다.
우와.
아, 대박. 이거 실화야, 이거? 한 명한테?
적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안 되겠다, 씨, 거미. 다 중으로 뛰었다.
어, 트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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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쟤 삥 맞았다.
아, 핑 먹었다.
미션 실패.
샷.
<laughs>
삥샷 아니야?
억울한, 어, 억울한, 아, 뭐야, 실, 아, 실수했다, 이거. 눈통 나간다 했는데, 모르고 여기 가버렸다. 씨, 웃겨갖고.
중세, 중세, 중세 하나 반.
이런 실수를.
누군지 모르는데 하나 반.
뱀.
세영, 미안해요.
중에 세 명이 나와. 아.
어, 뭐, 원빙이고.
저기야, 저기, 저기인가.
중, 중.
이 빙을 왜 먹는 거야?
오!
찔렸다, 찔렸다.
와, 원빙? 보이지도 않네.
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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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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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저 앞에 세 명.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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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한 명 쪼고 있다.
대가리 졸라 들리네.
두 명 눈통 들어갔어요. 아, 한 명 쪼고 있다.
어, 눈통, 아이고야. 눈통 들어왔다.
어이구, 맞았다.
아이고, 눈, 저기, 토끼 형님 눈통에 계시더만. 어디로 왜 빠졌노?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심각한데?
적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
이거 중에 세 명 정도는 오니까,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이거 형 내가 총 해드릴까요?
어, 세 명, 두 명이 겁나 쏘는데? 되겠어? 세 명이야.
어, 해,
필요 없어. 가.
스나까지.
나도 갈게. 나 너무
해드릴게요.
어, 고고고.
많아.
오케이, 오케이. 세 명이 쏘는 거야.
눈통
반, 하나 반. 아, 저봐. 하나는 반, 스나 반이야, 스나 반. 오른쪽으로 반.
아, 고마웠다.
잡아, 잡았어. 눈박스 하나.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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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아,
앵글, 앵글, 앵글 둘, 앵글 둘,
중둘.
중, 중 세 명, 세 명, 세 명.
앵글 둘,
중 네 명?
중 하나, 앵글 둘, 앵글 둘, 앵글 하나, 앵글 둘 전진 전진, 일문 패스, 일문 패스. 눈, 가복, 가복. 가복 하나, 일문 하나.
아, 몽상 개피.
일문, 일문, 일문 둘, 일문 둘, 하나 더. 일문, 일문, 일문 기둥 쪽에 있어.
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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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
이거 잡은 거 반, 반짜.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음,
어, 끼었다. 나, 형, 나 이거 총 못해.
일문에서 잡아.
끼었어. 내가 건가야겠다.
헐.
헐, 헐, 헐.
아까 전에 총, 유성에서 저래도 또 그러네?
개말리게 하네.
그래.
눈포가 안 보인다. 눈포가 안 보여.
지, 진짜 안 보여, 형, 지금.
소리도 안 나니까.
날라갔다.
진로 형, 괜찮아요?
눈폭 뛰는 건 괜찮은데, 아.
검 안 보고 있잖아.
예. 네. 이거 형이, 형 순하죠?
중발, 중발.
어.
형이 가복 봐줘요. 중 봐줘.
앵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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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글.
오케이.
나 중몬이 돼. 중몬이 되나.
나도.
중세, 세, 세, 중세, 세, 중세, 세, 세, 세.
왜, 왜, 왜? 와, 핑도 있어. 어?
앵글.
어, 말, 말.
우와, 뽕뽕 걷는
씨, 하필 나야, 씨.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laughs> 내가 너무 깝쳐서 그래. 초할까요, 형?
어, 한 번 더 해줘.
난 검.
아, 젯.
폭을 던져.
실각 오지네. 그러게요. 녹화 갈게요. 피가 십일이라서. 어우, 세형 좋아.
아, 일본에서 누가 삥 던지나, 혹시?
오른쪽 하나. 그런 거 같아. 계속 나 삥 맞아.
안 던져도 되는 삥을.
나 삥, 삥 맞아.
중발, 중발, 찐다, 찐다.
쏘리, 쏘리.
아, 몽상가 반.
어, 중이야.
히히!
이봐! 또 폭 던졌어.
눈빡. 눈빡, 눈빡.
아니, 진짜 눈폭. 너무하다.
눈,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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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눈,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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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잡았나?
어, 뭐야? 어허.
이물, 이물, 이물.
가봉 누구?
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어, 아, 이거.
눈폭을 도대체 몇 번을.
미니 형 눈폭에 말렸드. <laughs>
와.
우리 편이 저기야. 아, 일본에서 자꾸 삥 까.
어, 와우, 씨, 뭐야, 포, 이거. 잠깐만, 잠깐만, 개도, 개도, 개도. 몽상가 개도. 눈통, 눈통, 눈통. 눈통한 것 같은데?
하나.
아, 폭 맞고 날아갔어. 중계단 하나. 음, 음.
와, 하는 거 봐.
아우, 난리 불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또 아무도 안 보고 있네. 와, 저 뭐야.
눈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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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통.
누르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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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배. 누르배 하나요. 누르배 일, 일단. 꾸룩꾸룩. 누르배 쪽 같은데요?
없었어요, 눈통.
오, 다 비웠다. 와, 노다지다. 와, 노다지, 씨.
예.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잉 맞았나?
예, 삥 먹고 둘 다 <laughs> 부비하고 있었어.
맞네. 내가 잘 깠네.
샷.
울베에서. 아, 눈폭 진짜 작.
Going up to school, just a regular day. Meeting all your mates and you feel okay. You wanna be tough, that's a rule at school. Never tough enough, so you play it cool. Someone call you out, wanna make a bad. I know a game I can beat you at. He's got the there, don't wanna be a chicken, you're a macho man. Alive and kicking you a showboat, not a no-no. You go higher, you go faster. Whatever comes to a massive disaster.